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 캠핑 시즌이 되면서 저도 모든 세팅을 새로 정비하고 또 여름에 맞춘 세팅으로 캠핑을 다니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름에 제가 찾아 헤매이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나무 그늘, 그리고 타프, 최소한으로 세팅 가능한 텐트 구성, 그리고 보냉력이 우수한 쿨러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여름 캠핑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들이죠. 기본적으로 올해도 들고 다니는 여러 여름 캠핑 장비들은 대부분 작년에도 그리고 최근에 리뷰했던 제품들인데, 캠핑 요리의 진심인 제가 최근 들어서 가장 공들여 찾고 있는 제품은 바로 쿨러입니다. 그 중에서도 펠리칸 엘리트 쿨러라는 제품이 있어요. 캠링 때부터 쿨러 끝판왕으로 꼭 사야지 했던 브랜드인데 이번에 펠리칸 측에서 감사하게도 크기별로 리뷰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테일하게 이 제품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펠리칸이라는 브랜드가 워낙 유명하지만 간략히 또 소개를 드리면 쿨러뿐만 아니라 중요도가 높은 제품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모든 보관 케이스 종류들을 모두 섭렵하고 있는 브랜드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뭐 해양 스포츠 혹은 카메라 영상 케이스, 아니면 캠핑 장비 보관 케이스 등등 여러 분야로 사용되는 제품들을 생산하는 글로벌 브랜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회사에서 제조한 쿨러다 보니 저도 아주 큰 기대를 안고 리뷰를 해봤어요. 오늘 가져온 제품들은 여러 가지 펠리칸 제품들 중에서도 펠리칸 엘리트 쿨러라는 제품 라인업이에요. 제가 캠핑을 오래 하면서 느낀 단 하나의 철학은 캠핑을 평생 가져갈 취미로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중요한 장비 또한 평생 쓴다라는 생각으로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도 한 번에 좋은 제품을 사야 중복 구매가 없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요즘 많은 장비들을 교체하고 있는데 쿨러 또한 가장 중요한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펠리칸은 거기에 부합하는 좋은 제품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펠리칸 엘리트 쿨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십사 쿼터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전 사이즈 제품이 평생 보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후처리가 좋고요. 그만큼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뛰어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먼저 외관 디테일 한번 살펴보고요. 그 이후에 성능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를 위해서 저는 패밀리 캠퍼들을 위해 삼십 쿼터 사이즈, 그리고 솔캠 혹은 이인캠에 적합한 이십 쿼터 이 두 제품들을 준비했습니다. 이십 쿼터 제품의 경우 위로 길쭉한 형태인데 이 리터 생수를 세운 채로 세 개가 나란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는 공간에는 아이스팩을 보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생수병을 가로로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삼십 쿼터 제품의 경우 이 리터 물통이 세로로는 안 들어가고요. 눕혔을 때 이 리터 생수가 여섯 개.
그리고 남는 공간에는 아이스팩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이 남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쿨러를 자주 열고 닫거든요. 음료수를 자주 마시기 때문이죠. 근데 기존 제품들은 이렇게 고무 버클을 당겨서 잠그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게 힘이 상당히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반출했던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마음에 드는 게 보냉력이 강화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버튼식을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좌우에 있는 버튼 눌러서 위로 당기면 정말 부드럽게 스르륵 열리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 뚜껑에는 야외에서 맥주 캔이나 컵을 올려서 거치할 수 있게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폼이 아니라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야외에서 쿨러를 그냥 거치해 놓고 의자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쿨러 두 개를 놓고 하나는 의자로 하나는 테이블로 사용을 해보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의외로 재밌고 편합니다. 그만큼 쿨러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도 다른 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또 다른 편의 사용으로는 뚜껑 오픈 버튼 사이에 위치한 병따개로 편하게 음료를 따서 먹을 수도 있다라는 점이 조금 폼이 나죠. 그리고 뚜껑을 오픈하시면 안쪽에 커다랗게 펠리칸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고무 패킹의 경우 그냥 얇게 실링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중으로 된 고무 패킹이 뚜껑에 파묻히다시피 견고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요, 고무 지지대가 네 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이 지지대가 단순히 예쁘라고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미끄럼 방지를 완벽하게 해주고 있다는 점. 실제로도 제가 팔십팔 킬로그램예요. 근데 제 몸으로 아무리 밀어도 절대 안 밀릴 정도로 견고하게 자기 위치를 유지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자동차 내부에 실어놨을 때도 이게 막 움직이면서 흔들리지 않고 딱 고정돼서 위치해 있는 게 이동 시에도 상당히 편리한 장점으로 받아들여졌어요. 특히 삼십 쿼터 이상 제품부터는 외부에 물 배수구가 있어서 내부에 고인물을 빼내기에 좀 더 수월했고요. 아무래도 삼십 쿼터 이상 제품 같은 경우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물을 빼기는 좀 힘들어서 이게 붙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이십 쿼터 제품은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물이 있어도 그냥 뒤집어서 쏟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단열재의 경우는 폴리우레탄 폼을 사용하고 있는데 삼십 쿼터 제품의 경우는 가장 두꺼운 외부 케이스 두께가 십 점 이 센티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목한 부분은 육 점 일 센티미터, 그리고 좌우 손잡이 부분은 십 점 사 센티미터의 외장 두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쿼터 제품은 두꺼운 부분이 육 센티미터, 오목한 부분이 이 점 삼, 그리고 측면 부분은 오 센티미터 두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외부 사이즈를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십 쿼터 제품은 높이가 사십칠 점 팔 센티미터, 좌우폭이 사십오, 그리고 앞뒤폭은 삼십이 센티미터, 무게가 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고리식으로 앞뒤로 돌아가는 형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십 쿼터는 높이가 육십사 점 삼, 좌우폭이 사십칠, 앞뒤폭이 사십팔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구 점 팔 킬로그램. 손잡이는 이십 쿼터와는 다르게 본체와 일체형으로 체결된 방식이에요. 바디에 홈이 파여 있어서 바디 좌우를 잡고 들고 다니는 형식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쿨러잖아요. 이제 냉장 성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쿨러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는 일단 내부 온도를 낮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음식을 담기 전에 쿨러 내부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차가운 물로 쿨러 내부를 헹궈줬어요. 이 부분은 제조사에도 권장하는 요소이니까 참고하고 앞으로 이렇게 사용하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이십 쿼터 제품은 제가 실제로 캠핑장에 가서 사용해보기 위해서 음식과 냉매, 얼음 등으로 채웠고요. 그리고 국수, 다른 음식들, 그리고 조식으로 먹을 냉면, 그리고 일 리터짜리 탄산수. 쿨러가 기니까 수납에 그렇게 부담이 없습니다. 좀 집에서 마시던 건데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품이 다 패킹이 된 것 같아요. 이 리터짜리 생수 한 통을 넣어줍니다. 그래도 공간이 남고 있어요. 이십 리터 쿨러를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얼음을 채워줄게요. 지금 시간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그리고 내일 갔을 때, 그리고 퇴실할 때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대망의 이십팔 리터짜리 제품을 테스트해 볼게요. 근데 솔직히 저희가 캠핑을 가면 얼음을 이렇게 채워 넣는 분들도 있고 아이스팩을 넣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아이스팩을 한번 섞어 볼게요.
그리고 닫아줍니다. 지금 시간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두 시 사십팔 분. 제가 이틀 있다 다시 확인할게요. 이, 이 안에 있는 얼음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저께 오후 두 시 사십 분쯤에 얼음을 채워 넣었어요. 그, 그리고 나서 냉장식품을 가득 채웠는데 얼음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한번 지금 보겠습니다. 따랑. 보시면 지금 시간이 두 시예요. 거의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요. 이십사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는 얼음이 아직도 상당히 남아있죠. 미묘하게 녹아있고 안에 밑에도 얼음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아주 좋아. 지금 시간이 유월 삼십일 목요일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냉장 테스트를 시작한 지 거의 사십팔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 아이스박스를 열어보는 거예요. 얼음이 얼마나 남아있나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얼음은 전부 그대로 있고요. 좀 일부 녹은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이 통얼음, 얘는 온전히 냉장을 유지하고 있어요. 전부 다 얼어있는 상태예요. 일단 냉장 테스트는 만족스럽습니다. 아마 아이스크림을 넣어도 하루 이상 갈 것 같고요. 이 상태라면은 내일까지도 얼음을 유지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주간 실사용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두 가지 사이즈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일단 외부 충격이 강하다 보니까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좋았다. 파쇄석이나 어디든 막 던지기에도 부담이 없었고요. 실제로 던지진 않았지만 캠핑장에서 사용하다 보면 외부 충격이 없을 수 없거든요. 거기에다가 냉장 효과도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기존에 사용하던 쿨러보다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었다 라고 저는 체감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솔캠러이다 보니까 이십 쿼터 제품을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요리에 진심인 사람이지만 이십 쿼터라는 사이즈가 부족하다라고는 아직 느끼지 못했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부족하진 않았어요. 주로 음식 위주, 그리고 냉매를 넣고 다니니까 넉넉하게 느꼈고요. 삼십 쿼터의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초대캠 할 때 주로 사용할 것 같고요. 이 사이즈 대상자로는 삼, 사인용 가족분들이 사용하기에 적당할 것 같다 라고 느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보셨기에 만족스럽고 유익한 내용을 담고 있다 라고 생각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있죠? 인스타 하신 분은 꼭 팔로우 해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